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영상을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영상을 보시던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는 것처럼 추 장관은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압박을 계속해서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 압박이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둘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가 바로 검언 유착 의혹입니다. 바로 검찰과 언론 사이 유착관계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자세하게 얘기해서 채널A 기자와 그리고 한동훈 검사장 둘 사이 유착관계가 있었다라는 의혹이죠. 해당 의혹은 신라젠 최대 주주였던 이모 씨의 대리인이다 라고 소개를 했었던 지모 씨의 폭로를 통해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그 폭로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MBC는 기다렸다라는 듯이 판을 깔기 시작을 했고요. 추 장관도 마찬가지로 폭로를 기다렸다라는 듯이 그 폭로에 이름이 나왔다라는 이유만으로 수사가 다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한동훈 검사장을 좌천시키기까지도 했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좀 충격적인 폭로 한 가지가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지금 이제 이 의혹을 시작했던 장본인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이모 씨의 대리인이라고 했던 지모 씨에 대한 폭로가 나온 것인데요. 노컷뉴스의 보도에 따르게 되면은 지모 씨는 원래 이모 씨의 오래된 친구다라고 소개를 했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이번 사태가 불거지기 전까진 얼굴조차도 서로 본 적이 없는, 대면조차 한 적이 없는 사이다라고 하는 게 이번에 폭로가 된 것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이 모든 사태 자체가 일종의 작전 아닌가, 윤석열 검찰총장을 향한 작전이었던 건 아닌가, 이런 지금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얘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검언유착, 채널A와 검찰 사이의 유착관계의 시작은 바로 신라젠 사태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그 의혹의 당사자가 바로 유시민 이사장인데요. 당시 이제 진중권 전 교수가 이런 글을 올렸었습니다. 유시민 건도 슬슬 수면 위로 올라오나 라고 하면서 윤석열 검찰을 악마한 이유 자체가 실은 조국을 위한 게 아닐 수도 있다. 사실은 유시민을 위한 것일 수도 있다 라는 취지로 글을 올렸었죠. 그도 그럴 것이 유시민 이사장과 신라젠 사이 연관성이 분명히 있기는 있습니다. 요컨대 팩사백 기술설명회에서 축사를 하기도 했었고요. 신라젠 주주들과 친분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었죠. 뿐만 아니라 신라젠의 최대 주주인 그 이씨도 노사모 출신이었다라는 겁니다. 당시 이제 유시민 이사장은 해당 내용에 대해서 강력하게 부인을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나왔던 검찰 조사 결과에 따르게 되면은 뭐 연관성은 없다, 혐의가 없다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기는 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의심스러웠던 정황은 굉장히 많았죠. 자, 최근에 이제 검찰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신라젠 로비 의혹에 실체가 없다라고 하면서 노무현 재단이나 유시민과 무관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도 이상한 점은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요컨대 공소장과 관련된 문제가 있었거든요.
자, 당시 이제 신라젠 사건에 유력 여권 정치인들이 연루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 의혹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공소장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당시 어땠던 겁니까? 법무부가 공소장 공개를 거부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당시 이런 비판이 나왔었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신라젠 사건은 이미 재판이 끝나 5년이 지났다. 그래서 제가 법무부에 신라젠 사건 공소장을 제출을 요구를 했는데 안 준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도대체 누굴 보호하려고 주지 않는 것이냐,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저런 비판이 지금 당연히 타당한 것이, 공소장 공개라고 하는 것이 어떤 뭐 원리와 원칙에 입각해가지고 공소장 공개를 하고 안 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신에게 유리한, 정권에게 조금 유리한 방식대로 요 사안에 대해서는 공개를 하고 요 사안은 공개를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굉장히 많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한 법조계 관계자가 다음과 같이 지적을 하죠. 추 장관이 올 초 관례적으로 공개해오던 검찰의 공소장을 청와대 울산 선거 개입 사건부터 비공개 방침으로 바꿔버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것인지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채널A와 관련된 그 혐의는 계속해가지고 지금 얘기하고 있다라는 지적이 나오죠. 요컨대 지금 보시게 되니까 18일에도 있었던 법제사법위원회 출석해가지고 검언유착 사건 관련 질의에 대해서 뭐라고 지금 답변을 합니까? 사안의 내용을 대강 말씀드리면 하면서 줄줄줄줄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런 식으로 입맛에 맞춰가지고 정권의 입맛에 맞춰가지고 공소장 공개 여부가 결정이 되다 보니까, 아니 이거 왜 신라젠과 관련돼 있는 공소장은 5년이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공개를 안 해? 이게 뭔가 조금 뭐 그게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재미난 것이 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권 인사랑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게 신라젠 사태의 본질인 것처럼 여겨졌는데, 갑자기 MBC가 등장함에 따라 가지고 이 지금 프레임이 확 바뀌게 됩니다. 뭐로 바뀌게 되냐? 검언유착이라는 프레임으로 확 바뀌게 돼요. 자, MBC가 당시 이런 식으로 보도를 이제 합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유시민과 관련된 비위를 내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채널A 기자가 취재를 했다라는 건데요. 자, 당시 이제 녹취록이 공개가 됐었는데요. 내용을 보시니까 검찰은 저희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셨으면 좋겠는데 저는 진짜 하나도 생각 없이 검찰은 그냥 유시민이 싫은 거예요. 너무 다 말씀드리는데 아무튼 계좌 까고 뭐하고 이건 사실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뭐가 나오겠어요? 사실 사람일 거라고요. 유시민도 그렇고. 해당 지금 공개가 된 녹취록의 내용에 따르게 되면 우리가 두 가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단 검찰이 유시민 이사장을 향해 가지고 뭔가 표적 수사를 진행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거 한 가지. 그리고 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채널A 기자가 유시민과 관련된 어떤 비위 사실을 캐내기 위해서 신라젠의 대주주였던 이모 씨에게 접근했다라는 사실. 근데 단순하게 접근한 것이 아니라 유시민과 관련된 어떤 사실을 캐내기 위해서 그 이모 씨의 가족에 대한 얘기까지도 뭐 꺼내면서 그런 식으로 캐내려고 했다. 두 가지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채널A 기자와 검찰 둘 사이의 연관성에 대한 얘기까지도 등장하게 됩니다.
자, 지금 이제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채널A 기자 이모 씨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통화 내역 가운데 어떤 내용이 나오게 되냐? 검찰 고위 간부와 친분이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온다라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바로 누구냐? 한동훈 검사장이라는 것입니다. 한동훈 검사장은 해당 지금 통화 내용에 대해서 뭐 했습니까? 대화 내용을 부인했죠. 이게 지금 한동훈 검사장과 관련된 내용의 전부입니다. 어떻게 지금 의혹이 시작된 것이고 어떻게 의혹이 지금 끝난 것입니까? 간단한 것이에요. 지금 이제 채널A 기자와 그 다음에 신라젠의 대주주였던 이모 씨 둘 사이의 통화 내역 가운데 한동훈 검사장의 이름이 나온다. 그게 지금 의혹의 답니다. 통화에 이름이 나온 게 다인데 어떻게 됐습니까? 법무부가 한동훈 검사장에 대한 직접 감찰을 결정했죠. 한동훈 검사장은 직무에서 사실상 배제가 됐죠. 그리고 지금 감찰에 착수할 예정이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법무부는 한 검사장의 법무연수원 발령과 직접 감찰 착수 과정에서 윤 총장과 사전 논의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최종 결정 이후 윤 총장의 결과를 전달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사가 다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좌천을 시켜버리고 감찰을 진행한다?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법무부가 직접 감찰에 나서기는 극히 이례적이라는 것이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저는 당시에도 야, 이 사람들이 지금 녹취가 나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녹취 이름만 나온다고 좌천시키면 되겠습니까? 녹취와 관련돼 있는 어떤 사실관계, 관련돼 있는 사람, 이거에 대한 수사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좌천을 시키든지 안 하든지 해야 되겠죠. 근데 이름만 나왔다 해서 수사도 안 끝났는데 좌천을 시켜버린다? 그러다 보니까 이거 녹취의 내용 자체를 기다리고 있었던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제가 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노컷뉴스의 보도를 통해서 저는 조금 새로운 생각을 갖게 되는데 그게 뭐냐? 이 사람들이 녹취의 내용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녹취 자체를 만들어낸 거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까지도 듭니다. 자, 당시 이제 해당 내용을 폭로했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신라젠의 최대 주주인 이모 씨의 대리인이라고 여겨졌던 지모 씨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노컷뉴스 다음과 같은 단독 기사가 나온 것입니다. 오랜 친구라던 이모 씨의 제보자 만난 적도 없는 사이였다라는 것이죠. CBS 노컷뉴스 취재를 종합해보면 이 전 대표는 최근 검언유착 의혹이 불거지기 전까지만 해도 제보자 지 씨와는 대면한 적도 없는 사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 관련 이 전 대표의 법률 대리인 A 변호사는 두 사람이 언제부터 알게 된 것이냐라는 질문에 이 전 대표와 지 씨는 실제 대면한 적이 없다라고 밝혔다라는 것이죠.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채널A 기자에게 원래 지모 씨가 밝혔던 내용은 뭐였습니까? 아주 오래된 친구다라고 스스로를 소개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언론 인터뷰에서는 사회에서 만난 친구라고 밝히기도 했다라는 것인데, 이러다 보니까 얼굴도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이 전 대표 측 설명과 배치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씨 주장의 신빙성에는 당연히 의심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CBS의 보도 내용에 따르게 되면 우리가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왜 도대체 지모 씨는 이 씨와의 관계를 속였던 것일까요? 처음에는 알고 지낸 지 오래된 친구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사회에서 알게 된 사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가 지금은 CBS 보도 내용에 따르게 되면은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까지는 대면식조차 한 적이 없는 사이다.
왜 도대체 이런 거짓말을 했었던 것일까요? 이와 같은 의혹 속에 다음과 같은 내용도 밝혀졌습니다. 채널A 기자와의 접촉 국면 속 이 전 대표와 GC 두 사람 사이에서는 법무법인 민본 소속의 B 변호사가 연결고리 역할을 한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이 무엇이냐? 그 민본의 대표 변호사가 이번 총선에서 당선된 더불어민주당 민병덕 의원이라는 것이고, 민 의원은 과거 제보자 GC의 변호를 맡기도 했다라는 것이죠. 저는 지금 이 내용을 접하면서 소름이 조금 돋습니다. 그러면서 이 모든 것들이 어떤 사람에 의한 또 어떤 일부 세력에 의한 작전이었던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진중권 전 교수도 이렇게 얘기하죠. MBC를 이용해 작전에 들어간 거죠. 세계는 이런 식으로 날조가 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해당 지금 내용에 대해서 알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글쎄요, 지금 이제 추 장관은 이 검언 유착이라고 하는 큰 사안을 통해 가지고 윤석열 검찰총장을 지금 흔들고 있는데, 지금 이제 CBS의 저 보도 내용에 따르게 된다면 그 흔들기 자체가 근본부터 거짓이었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글쎄요, 앞으로 이 사안이 어떻게 진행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